안녕하십니까, 씨티헌터입니다. 오늘은 딸파 사용 설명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설을 해 드리겠습니다. 딸파는 사용하는데 크게 어려운 점이 없지만 그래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딸기 파우더 맞는데 딸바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파우더입니다. 파우더. 그래서 바는 아니고요. 딸파, 딸기 파우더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요 기능입니다. 유해균 억제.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물잡이가 잘 된다면 어떻습니까? 물속에 있는 사료나 사료 찌꺼기나 똥들이 부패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물잡이는 뭡니까? 사료나 똥들이 부패해서 생기는 암모니아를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물잡이가 잘 되더라도 사료 찌꺼기나 똥들은 여전히 물속에서 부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유해균이 번식을 할 수밖에 없죠. 그 유해균 중에서는 뭐가 있습니까? 에로모나스나 칼람나리스 같은 병원균들도 있기 때문에 얘들은 어떻습니까? 번식을 하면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감염을 시키죠. 그걸 우리는 기해 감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해균들을 억제시켜야 되는데 어떤 걸로? 딸파 같은 유익균으로, 또는 어떤 분들은 UV 등, 즉 자외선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가끔 딸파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효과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눈으로 보는 효과보다는 간단하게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비커 두 개에 어떻습니까? 사료를 이렇게 두면 당연히 썩겠죠, 그죠? 그러면 뭐가 나옵니까? 암모니아, 그죠? 썩으니까 유해균들이 번식해서 결과물은 암모니아가 나옵니다. 그러나 여기 만약에 딸파를 미리 넣어줬다면 암모니아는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직접적으로 실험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요거를 한 네다섯 번 정도 했는데요. 할 때마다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 그냥 보시면 됩니다. 사료 찌꺼기나 배설물 등을 분해해서 물을 맑게 해준다. 딸파는 뭡니까? 종속 영양세균이죠. HTB heterotrophic bacteria이기 때문에 탄소원이 뭡니까? 유기물이죠. 그리고 에너지원도 유기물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런 사료 찌꺼기나 똥들을 분해하는 거는 맞지만 어떻습니까? 분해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이 정도는 아시면 됩니다. 라, 면역력을 높이고 산란 촉진에 도움이 될 수 있다. 딸파에 들어간 박테리아들이 비타민 B군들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뭐 이게 생리 활성을 이렇게 촉진해서 산란 촉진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암모니아와 질산염을 제거한다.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을 제거하는 원리는 뭡니까? 항상 얘기하지만 부동화 또는 뭡니까? 종속 영양세균의 질산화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무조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어떤 조건, 부동화는 탄질비, 질산화는 저도 모릅니다. 하여튼 조건을 맞아야지 이런 게 생기니까 그냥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뭡니까? 물잡이는 즉 질산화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일어나는 질화균을 사용하고, 딸파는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을 제거하지만 carbon dosing이라든지 이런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은 뭡니까? 그냥 여과기 설치해서 질화균을 사용하시고, 이 딸파는 뭡니까? 그냥 제일 무조건 일어나는 유익균을 가지고 유해균을 억제시키는 이런 유지관리항에 그냥 한 번씩 넣어주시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초기 암모니아를 제거, 축소함으로써 빠른 생물 투입을 가능하게 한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거는 부동화입니다. 우리가 소이랑 같은 경우는 무조건 초기에 암모니아가 발생을 합니다. 이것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은 대량 환수 또는 뭡니까? 이런 종속영양세균의 부동화를 이용해서 암모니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부동화가 일어나면 뭐가 생깁니까? 슬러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가끔 소이항을 세팅을 하고 슬러지가 뭐 이렇게 그 위에 끼면 우리가 뭐 물이 잘 익어간다는 표현을 쓰지만 그거는 사실 물이 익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부동화에 의해서 슬러지가 생기는 겁니다. 이 슬러지의 정체는 뭘까요? 그러면 박테리아의 군집이죠. 즉 영어로는 biofloc, biofilm, 뭐 필름, 그리고 바이오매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사용 방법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뭡니까? 물 100리터에 1g을 5일에서 7일에 한 번 넣어줘라. 그죠? 물 100리터를 1일에서 5일에 7일에 한 번 넣어줘라. 자, 5일에서 7일에 한 번씩 넣어주는 이유는 뭐냐면, 박테리아는 먹이가 없으면 하루에 10%씩 줄어듭니다. 그러면 5일에서 7일 정도 되면 숫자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유해균을 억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익균의 적정한 숫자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5일에서 7일에 한번 넣어주는 거고요. 환수와 상관없이, 어떤 분들은 환수하고 넣어야 되나? 아닙니다. 환수 안 하셔도 5일에서 7일에 한 번씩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종속영양세균은 보통 30분에서 1시간이 번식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50%를 환수해도 어떻습니까? 물속에 50%가 남아있기 때문에 1시간 정도면 100%가 되기 때문에 굳이 환수를 하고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끔 박테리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환수를 하면 박테리아들이 어떻습니까? 줄어드니까 박테리아를 넣는다 이런 말을 하지만 그거는 틀렸습니다. 넣는 이유는 하루에 10%씩 줄어들기 때문에 적정한 숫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박테리아는 노후화된다, 즉 늙어간다 하는 개념에서 증식을 거듭할수록 얘들의 뭡니까? 능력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박테리아가 부족해서 넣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어항 크기를 계산을 못 하시는 분이 계신데, 가로, 세로, 높이 이렇게 계산하셔 가지고 곱하기 1000을 하시면 물량이 나옵니다. 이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섬프항을 쓰시는 분들은 밑에 섬프조는 빼시고 본항도 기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섬프조에는 거의 여과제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물량은 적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는 빼고 요 본항 기준으로 물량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는 거의 주의사항이기 때문에 일단 주의사항으로 해서 한 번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용량을 제가 일반적으로 문제가 없는 어항은 100%를 사용을 정량 100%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애매한 경우는 이 정량의 50%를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전부 한 번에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 어항을 테스트 후 이렇게 나머지 어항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어렵지 않죠? 문제가 애매하거나 있는 어항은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유기물이 많습니다. 유기물이 많으면 딸파에 들어간 종속영양세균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백탁이 오거나 이 슬러지가 생깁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분들은 백탁이 오거나 슬러지가 생기면 아, 내 어항이 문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뭘 해줍니까? 환수를 해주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은 백탁이 오거나 슬러지가 오면 물이 깨졌다고 또는 박테리아가 사멸했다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전혀 틀린 얘기죠. 그죠? 유기물이 많으면 종속영양세균은 먹이가 많으니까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백탁이 올 수밖에 없고 슬러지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뭡니까? 환수를 하면 이 박테리아 숫자도 어느 정도 줄이지만 사실 큰 도움은 안 되지만 유기물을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백탁이 왔다고 물이 깨졌다, 슬러지가 왔다고 물이 깨졌다, 아니면 박테리아 사멸했다, 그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어떻습니까? 문제가 있거나 있는 어항들은 일단 조금 정량의 한 50% 정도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한 게 뭐냐면 한 번에 확 뭡니까? 폭발하는 걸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이런 말을 쓰냐면 좋다 하면 우리는 50%가 아니라 그러니까 문제가 없거나, 문제가 있거나 있는 어항을 50%, 그러니까 덜 쓰려고 해야 되는데, 이런 어항에 딸파 같은 뭐 좋은 박테리아다 이러면 50%를 대부분 다 이게 쓰는 게 아니라 보통은 500%를 씁니다. 그러니까 많이 씁니다. 이거는 비추라는 거죠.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뭐 자반어항에 200ml 한 통을 다 때려 넣은 적도 있지만, 사실 이거는 문제 없는 어항이고, 문제가 있는 어항들은 이렇게 하면 백탁이나 슬러지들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뭡니까? 박테리아도 뭡니까? 박테리아도 생물이죠. 그죠? 박테리아 생물입니다. 여러분, 백탁이 오거나 슬러지가 생기면 생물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산소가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뭘 합니까? 콩돌, 즉 aeration을 해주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뭡니까? 내가 해줘야 될 거는 환수와 콩돌이겠죠. 어떤 분들은 박테리아를 빨리 증식을 하기 위해서 콩돌을 쓴다는데, 그게 아니라 콩돌은 산소 부족 현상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쓰는 겁니다. 보통 물잡이 때, 보통 물잡이를 하고 7일 후에 딸파를 쓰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같은 어항에서 딸파와 질화균은 서로 어떻습니까? 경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뭘 두고? 산소를 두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질화균은 어떻습니까? 증식 속도도 늦고 숫자도 적기 때문에 이 딸파 같은 종속영양세균한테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물잡이 때는 어떻습니까? 이 질화균을 좀 충분히 번식시킨 다음에 딸파를 넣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딸파는 아포, 즉 포자를 형성하는 균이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동결 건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관 시에는 어떻습니까? 그냥 실온 보관하시면 됩니다. 가끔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도 계신데 비춥니다. 왜? 결로가 생기겠죠. 그죠? 그러면 습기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비춥니다. 그리고 질화균은 어떻습니까? 아포하고 포자 형태가 될 수가 없는 균입니다. 그래서 질화균 제품은 동결 건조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질화균 제품이 동결 건조가 됐다 그러면 그거는 버리십시오. 절대 동결 건조가 될 수 없는 균입니다. 그래서 질화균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실온 보관하되 습기를 어느 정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질화균은 뚜껑만 잘 닫아주시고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라. 왜? 질화균은 0도씨 이하에서는 사멸합니다. 그래서 제가 겨울천이나 포장에 항상 뽁뽁이로 이렇게 질화균을 감싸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다고 무조건 많이 쓰려고 하지 마십시오. 질화균은 사실 많이 써도 상관없는데 딸파는 많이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증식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10g을 넣어놔 1g을 지금 현재 넣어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1g이 넣으면 1, 2, 4, 8, 16 이런 식으로 1시간마다 이렇게 증식을 하죠. 근데 10g을 넣으면 어떻습니까? 뭐 계산도 안 됩니다. 그냥 폭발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박테리아의 생장곡선을 보면 유도기를 거치고 대수기를 거치고 정체기를 거치다가 감소기를 하는데, 이 유도기를 거친 상태에서 이런 폭발 과정이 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처음에는 그러니까 딸파 같은 종성영양세균은 처음부터 많이 넣을 생각하지 말고 정량이나 또는 불안하신 분들은 50%를 그냥 처음부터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딸파를 넣었는데 만약에 백탁이 왔다. 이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백탁이 왔다는 거는 종속영양세균이 뭡니까? 증가하기 좋은 환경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두 달 이내 그러면 뭐가 부족하냐면 물잡이, 즉 질화균이 부족한 겁니다. 그러니까 물잡이가 덜 됐거나 잘 안 된 겁니다. 근데 이 두 달 이상 된 아이다. 근데 딸 팔렸는데 백탁이 왔다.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물잡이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뭐가 안 되냐면 물리적 여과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과기를 추가 또는 환수를 해줘야 되는데 대량 환수, 그죠? 그리고 여과기라도 어떻습니까? 물리적 여과를 할 수 있는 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이 여과제가 이렇게 있지만 여기 시간이 갈수록 어떻습니까? 시간이 갈수록 슬러지가 쌓이죠. 그러면 물리적 여과가 덜 되든지 뭡니까? 질화균이 골고루 여과제를 골고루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물리적 여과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질화균이 비효율적, 그러니까 여과기가 비효율적이 됩니다. 그때는 뭡니까? 여과기를 청소도 한번 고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는 뭡니까? 절대 여과기를 청소를 하면 안 되겠죠. 이때는 질화균을 넣어주거나 여과기 청소하시면 안 됩니다. 이때는 물잡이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고, 이 2달 이상 된 어항은 물리적 여과 이 부분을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한번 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